한번 들어본대.
어이구, 한기가 장난 아니네.
맛있겠지?
어.
맛있다 맛있겠지가 아니라.
와, 진짜 너무 한 개가 다르다, 한 개가.
끼우고.
<laughs>
너무 아닥아닥해.
그러니까 무 종자가 그렇다 이거.
음, 진짜 아작아작아작아작.
오독오독 아작아작 진짜 맛있다.
맛있네.
배추김치도 흘렀지?
어, 이게 씹는 맛이 장난 아니라서.
아이씨.
달랑무 한 단.
이거 맛있어? 얘? 일반 무에 비해서 맛이 어때?
일반 무보다 더 바삭바삭하고 단단하고 더 맛있지.
아, 알타리 맛인가?
응, 알타리 맛이다. 바삭바삭 내려앉는 게.
어.
이모가. 그래 이때 배추김치보다 배추김치는 다 아는 기잖아, 그제?
응.
요걸 담아 놓으면은 이게 청량하고 시원한 거야. 오독오독하고.
네?
줄기는 열무보다 좀 튼튼하거든. 요거를 조금만 딱딱 끊어 이어줄 거라. 여기 또 잎이 들어가면서 더 맛있어.
어. 네.
그래 이때 많이 나오니까 우리는 항상 이때 되면 모내기 할 때 이 김치를 담아 먹거든, 시골에서. 슥슥 긁어준다. 아유, 떼자고 다 떼고. 자, 이파리 돌아가면서 센 거 한 요거 두 서너 개만 떼주면 된대. 끄트리 칼로가 딱 날라줘. 이래갖고 오도오도 씻어가지고 칼질해가 간할 거대.
몇 개야, 개수?
한 놈, 두 놈, 석삼, 너구리 아홉 뿌리다. 근데 좀 작은 열 뿌리도 되고 이렇거든. 우두우두 문대 씻어. 여기 모래 같은 거. 이제 꽁지 여기는 딱 떼줘. 요거를 이렇게 길게 말고 짤막짤막하게 이렇게.
어.
요거에 무시랑 이래 나박나박 집어 먹기거든. 열무김치는 길게 해놓으면 안 돼, 이거는. 난 이, 이, 이파리가 더 맛있더라고.
보자.
딱 요리 땀박땀박 땀박 하고로 가로질러 주고 요렇게 요렇게 충무김밥 매로 지 마음대로 반달로 썰이든지.
음.
다라이 한 단 딱 깔고 소금을 한 줌 하제 잘잘 뿌리죠, 이렇게.
응.
그다음 위에 딱 뿌리죠. 두 단 이 층 소금 두 줌 들어가면 된대.
응.
살짝 뿌리죠, 이렇게. 그리고 여기다 항상 여름김치는 그 누수가 조금 해줘야 무시가 아작아작 오독오독.
응.
근데 이거 또 이제 설탕 들어가면은 질기진다, 무가.
어.
찰찰찰찰 골고루 뿌려줘, 이렇게. 그래갖고 한, 한 시간 절이면 딱 맞다, 이거. 중간에 뒤집기 한번 해주고 또 보고. 폭 절인 게 아니거든. 자, 배로 갈아입으면 좋은데 배가 비싸고 집집마다 없으니까 엄마는 사과를 이거 큰 거 반 개, 중간 거 한 개다. 양파 중간 거 한 개.
자, 이제 요즘 햇마늘 또 많이 나온다.
응.
햇마늘 한 스물 개를 갈아줘. 이 한 세 숟가락 되겠네. 그리고 생강은 엄지 쪼개는 거 한 개. 이 생강이 또 들어가줘야 여름김치는 또 참 맛있다. 이제 고추, 홍초가 둘, 넷, 여섯, 여덟 개인데 좀 작거든.
응. 에?
이 홍초를 열네 개 이어줘야 돼. 발글하게. 그래야 그 붉은 고추물이 발글 나오면서 굉장히 김치가 청량감이 있어.
아.
그래서 이 홍초가 귀하니까 파프리카를 한 개 넣어주면은 향긋하게 좋아. 그런데 고추 안 하고 파프리카 매우면 안 된대.
에이, 그건 별로다.
<laughs> 응, 요거는 단맛만 내주지. 이게 완전 익었을 때 뭐 고추 향기를 안 내주잖아.
음.
그러니까 오늘 오늘 요리는 진짜 홍고추가 키포인트네.
무시가 키포인트지. <laughs> 그 다음 밥 이거 칠호 반곡이 좀 더 된다. 넣고 이제 물을
풀무 만들기.
또 고추를 넣어가지고 카트 카트 고추는. 자, 이제 여름김치는 새우젓이 들어가면 깔끔하대. 시원하고 김치가. 젓갈 많이 하면 무겁고.
그 봄김치는 새우젓 하지 말라며.
봄이잖아.
저기 저기 새우젓으로 다 해도 되나?
새우젓 다 해도 된다.
그래요.
응. 한 숟갈, 두 숟갈. 아까 갈 때 같이 갈아줬으면 좋은데 그냥 두 숟갈 넣고, 여기 액젓을 다섯 개만 넣고 이제 싱거우면은 좀 더 주면 된다. 자, 이건 이제 고춧가루를, 자, 됐다. 이제 좀 탁 이제 이렇게 자르르 해지지.
한 시간 됐다.
응, 무가 봐라. 절여졌지. 그렇게 막 쪼그려 안 지고, 응?
응.
딱 그 무가 오독오독 살아있잖아. 그지? 여기다 물을 준다. 요거를 잔파 한 줌, 자, 이렇게 잘라 넣어. 깨소금 한 두 숟갈. 이렇게 이제 슬슬 비비주면 돼, 이거.
음.
음. 하나 이거.
음, 음, 아삭해.
음, 음. 좀, 근데 이게 난 이거 너무 더 아작아작한다.
재밌어, 아삭아삭해서 먹을 때. 더 아삭아삭하다고?
응, 그렇지. 간은 됐나? 조금 싱겁다.
괜찮은데. 그래?
응, 나 조금 소금 좀 줄란다. 천일염을 조금만 딱 버무려준다. 이러면 더 시원하다. 오, 예, 딱 됐다, 이제. 오늘 실온에 놔놓으면은 내일 딱 맛있다. 자, 이제 담아보자.